이제부터는 가우스의 법칙을 이용해서 전기장을 구하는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로 반경이 R인 구에 플러스 Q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하고 있을 때 중심에서 R인 임의의 점에서의 전기장의 세기를 가우스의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스의 법칙을 적용하고자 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이 가우스 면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번 문제의 경우에는 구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우스의 면을 구형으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중심에서 거리가 R인 구를 하나의 가우스 구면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림에서 붉은 점선으로 표시된 것이 가우스 구면입니다. 이 가우스 구면은 구내, 구상, 그 다음에 구 밖으로 옮기면서 각 임의의 R에 따른 전기장의 세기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스의 법칙 일식을 적용할 때 좌변에 있는 총 전하량을 우리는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장은 항상 일정하게 되도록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전기력선이 빠져나가는 가우스 면은 우리가 계산을 해서 일식에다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의 반경 large R보다 가우스 면이 적을 경우, 즉 small r이 large R보다 적을 경우에는 그 안에 분포하는 전하량은 사분의 삼 파이 r 삼승 안에 드는 전하량 중에서 사분의 삼 파이 small r 삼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과 같이 주어지고, 반경이 small r인 점의 전기장의 세기 E는 어느 점이나 동일하므로 우리는 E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기력선이 빠져나가는 전체의 면적은 구면이 되므로 integral 디에스는 사 파이 r 자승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일식에다가 대입을 하면은 삼식과 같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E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사식과 같이 되는데, 이 식에서 사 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일 large R 삼승분의 Q는 일정한 값이므로 이것을 K라고 놓으면 E는 케이알 되겠습니다.
즉, 그림의 오른쪽 그림에서 영에서부터 large R이 될 때까지 전기장의 세기는 직선적으로 증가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small r과 large R이 같을 경우인데, 이때 전체 전하량은 Q가 되고 전기장의 세기는 우리가 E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가우스 면의 면적은 사 파이 large R squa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우스의 방정식에 넣으면 오십과 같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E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육십과 같이 되는데, 이 E는 항상 일정한 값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small r이 large R보다 클 경우에 이때의 가우스 면 안에 있는 총 전하는 Q가 되고 전기장의 세기는 균일하게 E라고 놓고, 그 다음에 가우스 면은 사 파이 R square이므로 칠십과 같이 됩니다. 이것을 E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은 팔십과 같이 되겠습니다. 이들 세 경우를 그래프로 그리면은 그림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어져 있습니다. 즉, small r이 large R이 될 때까지는 직선적으로 전기장이 증가하다가 large R이 되면은 극대점이 되고, 그 이후 밖으로 가면 급속하게 전기장이 세기가 감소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선 밀도가 람다 쿨롱 per 메타인 무한히 긴 도선에서 거리가 R인 만큼 떨어진 곳에서의 전기장의 세기를 가우스의 법칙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미 앞에서 다른 방법에서 풀어보았지요. 가우스의 법칙으로 풀면 얼마나 쉽게 풀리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림과 같이 가우스 면을 원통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면 원통의 좌우측은 전기장이 없습니다. 전기장은 측면에서 이 도선에 대해서 수직인 방향으로 E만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가우스 면을 원통으로 잡으면 이 문제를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가우스 법칙 식에서 이 가우스 면 안에 있는 총 전하는 우리가 선밀도가 라무다이고 이 길이를 우리가 L이라 그러면은 Q는 라무다 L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장의 세기는 일정하므로 그냥 E라고 놓도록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가우스 면에 의해서 형성된 면적은 즉 integral 디에스는 이파이 알엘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 식에다 대입하면은 이 식과 같이 되고요. 이 이 식을 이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삼 식이 됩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구한 바와 같은 동일한 식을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매우 간단하죠.